네, 오늘 보실 말씀은 아모스 3장입니다. 아모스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모스서에서의 나타내는 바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 또한 어떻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께서의 예비하심은 정확합니다. 우리 오늘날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세대 가운데 내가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한 것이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소돔과 고모라 같을 때, 소돔과 고모라 같을 때, 소돔과 고모라 같을 때는 어떨 때일까요? 바로 동성애가 그 나라 가운데 합법화되어 있는 그 모습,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때 하나님의 그 창조의 원리를 거스리는 것들, 인간이 이제 어디까지 선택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바로 나의 성별을 선택하고자 하는 그것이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바로 자신의 쾌락, 자신의 욕망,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창조의 질서를 무참히 깨는 행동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굉장히 가증스럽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할 때 하나님께서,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바벨탑 사건도 그와 같죠. 바로 인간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벗어나자라는 것들입니다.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자이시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는 부모와 자녀 관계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날의 세상은 악해졌기 때문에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보편적인 부모가 자녀를 사랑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사랑이 어떻게 보면 편파적일 때도 되게 많아요. 내 자녀는 되지만 다른 자녀는 안 된다 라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죠. 그러나 우리는 보편적인 사랑 안에서 그 자녀들을 사랑함은 어떤 마음입니까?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입니까? 아니면 자녀가 어디 가서 정말 잘 못 되는 그런 마음입니까? 바로 모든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어딜 가서든 사랑받고 또 잘 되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녀가 원하지만 그것을 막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하면은 그 자녀에게 더 안 좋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죠. 특히 저도 그렇지만 샤이니 시오 같은 경우 어린 나이이므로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요. 경험의 바탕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저도 마찬가지겠죠. 저희 부모님 보시기에는 아직 모자른 부분들도 많겠죠.
어쨌든 부모가 자녀를 향하는 마음은 완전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설정해 놓으신 그 사랑의 바운더리는 완벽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완벽함을 이해하지 못해요. 이해하지 못하니까 자꾸 뛰어넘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가운데 또 하나님의 말씀하신 가운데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좋은 길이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1절부터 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면서요, 내가 너희들을 선택했다, 너희들을 알았다, 너희들에게 이 모든 인류의 짐을 맡겼다라는 의미로 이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가운데 선택함을 받는, 예, 저도 뭐 요즘에는 그렇더라고요. 알게 모르게 유대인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아, 저들의 민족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지금 우리의 장자로서 우리에게 본이 되는 삶 가운데 우리가 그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또 그들로 인해서 어쨌든 이 복음이 구약부터 된 그 완전한 복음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들을 굉장히 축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장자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과 또 사랑하는 마음. 왜냐하면 그 장자로 인해서 그 다음 자녀들이 온전한 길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너희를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정말로 아낀다면 우리 생각에는 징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모든 부모님들은 알고 있습니다. 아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의 없는 방향으로. 저도 느낄 때가 더 굉장히 많죠. 우리 아이들이, 우리 샤인시오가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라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방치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들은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된 입장에서 징계를 하게 되죠. 이들을 사랑하면은 이들을 무한정 사랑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징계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내가 너희들을 정말로 내 자녀로 생각하기 때문에. 징계가 없는 자녀는 진짜 자녀가 아닙니다. 징계가 그렇다고 해서 <laughs> 네, 뭐 어떤 무자비한 그런 오늘날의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주는 그 징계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아니하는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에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자, 하나님께서 지금 이 내용 무슨 내용입니까? 그 행위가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결과는 마땅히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의 심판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을 누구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선지자들을 통해서 먼저 경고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모든 선지자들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경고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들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데요. 그것을 아무런 경고도 없이 아무런 어떤 이유도 없이 심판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선지자들, 부르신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너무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한 1대 100 정도. 네, 전혀 하나님의 음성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교훈을 삼아서 자신들의 이득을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면서 속이는 경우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 나눴지만 오죽했으면 북이스라엘도 아닌 남유다에 그것도 목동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말을 선포하게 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선지자들의 고충은 너무나도 많아요. 예레미야도 그랬죠. 정말 하나님의 그 강권하심의 그 능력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이 자리에 섰는데, 아, 나 이거 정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듣는 사람도 없고요. 또 심지어 그를 핍박하며 오히려 그 감옥에도 갇히는 그런 일들로 말미암아 그 선지자로서 올바른 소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시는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올바로 가감 없이 전하는, 그렇다고 해서 더해서도 안 돼요. 하나님 뜻이 아니죠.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그런 것들을 지금 잠깐 얘기하고 있어요. 그 비밀을 선지자들에게 보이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경고하시죠. 그들을 통해서 경고하시고 그 경고함을 들어라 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결과를 얼마든지 바꾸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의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면 오늘이라도 회개하는 음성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레마의 말씀으로 자리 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못한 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저도 가끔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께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저의 잘못된 마음, 저의 잘못된 생각, 저의 잘못된 행위들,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참 우리가 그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 용서하는 게 참 쉬워요. 그런데 나에게 조금의 해가 온다라고 한다면 정말 득달같이 달겨듭니다. 그것이 누구를 욕할 수 있겠습니까? 크리스천이라고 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누구든지 욕할 수 없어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은 의지하고 인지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8절입니다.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예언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9절입니다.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자, 주변 나라에 얘기하고 있죠. 사마리아, 지금 북이스라엘의 그 수도된 땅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베델과 길갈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단에 세워진 일들을 하나님께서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라 이겁니다. 그들의 궁궐에서, 궁궐이면 권력자들이죠. 그 권력자들의 포악함과 어려운 자들을 겁탈하는 일들을 너희들이 봐라. 참 이거 이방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지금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그런 폐악함, 그런 포악함을 이제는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 확증하는 것입니다. 너희들 봐라. 너희들도 하지 않는 일들을 택하신 백성들이 지금 이런 일을 자행하고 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빌미로 살아가면서 이런 포악한 일들을 일삼고 있다. 전혀 죄책감이 없이, 전혀 깨달음이 없이 지금 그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른 일을 행할지 모릅니다. 바른 일을 행할지 몰라요. 포악한 일은 일선에 있는데요. 바른 일은 할지 모릅니다. 바로 지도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날도 그렇죠. 부익부 빈익빈으로 나누게 됩니다. 있는 자들은 더 있게 되고요. 없는 자들은 더 없게 됩니다. 이런 불공평의 사회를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낸 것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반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런 궁궐들을 이제는 진멸하겠다. 권력자들, 통치자들, 악한 통치자들이죠. 근데 오늘날에 악하지 않는 통치자들이 과연 있을까요? 자신의 권력, 자신의 위치를 세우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악한 일을 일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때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덜 나쁜 놈을 뽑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세상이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입니까? 오직했으면 좋은 사람을 뽑아야 된다가 아니라 덜 나쁜 놈을 뽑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제는 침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 여러 시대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운데 그 여러 시대상으로 하나님이 지금 문 밖에 그 문고리를 잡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어느 위치에 서 있어야 됩니까? 오늘 하루 우리는 어느 위치에 서 있어야 됩니까? 하루를 그냥 의미 없이 소비하는 일들을 이제는 우리가 멈추고 그 하루를 의미 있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는 삶이 되도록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 가운데서도 그 모퉁이에 있는 작은 자들을 내가 건져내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13절입니다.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베델의 제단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북이스라엘 주민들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시대, 솔로몬 이후의 시대이죠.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 이후의 시대에 나라가 분열되게 됩니다. 그때 북이스라엘에서 이 여로보암이 남유다로 사람들이 계속 유입돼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게 되면 자신의 위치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거기서 예배드리게 했습니다. 이가 하나님이다. 자, 성전에 가면 너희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지, 여기 베델에는 보이는 하나님이 바로 이 황소다, 황금 황소다 라고 해서 이들에게 그곳에서 예배하게 했습니다. 전혀 의미가 다릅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카톨릭 신자들은 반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카톨릭 교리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카톨릭의 신앙은 잘못되었습니다. 정말로 크게 잘못되었어요. 그것을 아는 자들이라면 그 잘못됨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해요. 왜? 베델의 신상이 더 멋져 보이고 베델의 신상이 더 가깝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잘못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제가 이곳에서 느끼는 바, 필리핀에 와서 느끼는 바가, 아, 그렇군요. 바로 그 가톨릭의 잘못된 신앙 가운데 한 명이라도 그 복음을 온전하게 듣게 되는 것들, 네, 그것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제가 한 대상을 놓고 그 복음적인 얘기를 했지만 그들이 하는 말이 이거더라고요. 하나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징벌하지 않습니다. 전혀 잘못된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패역한 그 사치에 찌든, 여기서 겨울궁과 여름궁은 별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있는 자들의 최고급 호화 생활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상태가 어떻다고요? 신 한 발, 그 신 한 켤레 때문에 사람을 팔아넘기는 그 고리 대금업자들, 그죠? 오늘날도 뭐 20만 원 빌렸는데 몇 억이 돼버리는 그런 패역한 일들로 돈을 벌어들이면서, 아니 오늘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정부는 그런 일들에 함구하고 있는지 도무지 알 수 없죠. 오히려 그런 것들이 TV 광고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채인데 떳떳하게 TV 광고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런 일들을 내가 진멸하리라. 반드시 내가 심판하리라. 오늘날 우리가 시대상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왔구나. 우리는 당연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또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모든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남을 위하여 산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 이렇게 얘기하더라. 그 남을 나로 생각하면 쉽다라고 하는데 물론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노력하는 삶, 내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주여 성령님으로 충만한 삶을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